저, 저기요.
이어주겠어.
제가 지금 삼백오십오 탄이거든요.
아니, 왜 그동안 많이 했는데 삼백오십오 탄밖에 못 하셨어요?
한번 해보세요. 그게 잘 쑥쑥 올라가지나. 그리고 분명히 저한테 이런 게임 한다고 무시하시더니 결국 다운받으신 것도 솔직히 좀, 좀 조금 어이가 없거든요.
왜냐하면
죄송한데 혹시 그 MZ비구니 분 아니세요? <laughs> 되게 자주 뵙는 것 같아요. 근데 고급 유흥단지에서 자꾸 뵙는 것 같은데
유흥단지요?
좀 유흥을 즐기는 타입이신 것 같아요, 좀.
많이 약해져서.
어, 안녕하세요.
어, 아니, 아, 안녕하세요.
에, 잠깐 인터뷰 가능하세요?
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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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혹시 본인 외모가 십 점 만점에 몇 점인 것 같으세요?
어, 저요?
네.
그거 한 구 점?
<gasps> 되게 자신감이 넘치신다.
네, 일 점은
네.
저보다 못생긴 사람들을 위한 배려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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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 아, 그러면은, 어, 십억 받고 얼굴 랜덤 받기? 아니면 그냥 이 얼굴로 살기?
저 수박 받고 얼굴 랜덤 받기 할게요.
아, 본인 얼굴 마음에 드시는 거 아니셨어요?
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태어나니까 너무 인생이 쉬운 거예요.
네.
그래가지고 저는 약간 좀 힘들게도 한번 살아보고 싶거든요.
아, 아. 어, 실례지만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?
네.
아, 남자친구 이름 혹시 어떻게 되는지.
어, 그, 말씀드릴 수 없어. 왜냐면 <clears throat> 좀 되게 유명한 사람이어가지고.
네. 아, 근데 그 남자친구분 살아계세요?
네. 왜 그런 당연한 질문을 하세요?
아, 남자친구 살아계신다고요?
응. 제 마음속에 살아있는데요?
아, 마음속에 살아계신다고요?
어, 예, 예.
남자친구랑 실물로 만나서 데이트해본 적 있으세요?
네.
만화방에서요?
아니요?
아, 집에서 모바일 핸드폰으로 볼 때 만나서 데이트하신 거예요?
그, 그 불교의 가르침을 배우셨으면 아실 텐데. <laughs> 예, 예.
아, 맞다. 엠지 비군이셨죠? 예.
제가 있다고 생각하면 있고 없다고 생각하면 없는 거거든요.
아, 네.
아, <laughs> 공직시색, 네, 그런, 그런 거 있거든요.
아, 아.
흑색시공 이런 거.
아, 나, 아, 저분은 되게 추운데 저렇게.
그렇군요.
욕을 하신 것 같은데, 지금. <laughs> 지금 코도 먹으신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아닙니다. 인터뷰 감사하고요. 네, 들어가보겠습니다.
네.
진짜 이상한 사람이다.